야! 야! 야!
둥그스름한 쇳덩이가 길쭉해지면 반을 접는데, 이는 전통 도검 제작 기술인 접쇠로 칼의 강도와 휘어짐을 좋게 한다.
아, 됐어요. 제가.
장에 땀방울이 밴 철은 최상의 재료가 된다. 재질이 치밀하고 단단해지면서 일정한 모양을 이루는 검심. 곧게 뻗은 선을 만들기 위해 또다시 수천 번의 두드림이 시작되는데, 담금질을 하기 전 내화 점토와 숯을 섞어 칼날 부분에만 일차적으로 얇게 펴 바르는데, 이 방법은 현대에 찾아보기 힘든 전통 방식으로 칼날의 강도와 더불어 아름다움에도 영향을 미친다. 예리한 날 위에서 파도가 치거나 노을이 퍼지는 것 같은 무늬를 볼 수 있는데, 칼이 갑자기 냉각되면 외부 온도에 저항하기 위해서 원형을 지키려는 응력이 발생하는데, 그 변화 범위까지 예측해야만 검의 생명인 날을 예리하고 강하게 만들 수 있다. 물과 칼의 온도, 휘어짐까지 완벽히 계산된 담금질을 마치고 나서야 비로소 명검이 탄생된다. 날과 칼등 사이의 각이 충격을 덜하고 무게감을 더해주는 육각도. 이 적어 벨 때 저항은 적지만 힘이 덜하다. 집단을 단번에 베어내는 날카로움과 강인함에 매료된 이들이 많다. 자신의 체형과 힘에 딱 맞는 검으로 수련을 하면 그 효과는 배가 되는데.